안녕하세요. 교수아재 채널장 교수아재입니다. 6월 초중순 기말고사 그리고 졸업식으로 아주 바쁘게 보낸 것 같네요. 그리고 저를 방문했었던 해외 박사생 한 분도 자국으로 돌아가기도 했습니다. 어쨌든 기말고사 채점도 마치고 성적 처리까지 모두 마무리해서 한결 홀가분해져서 그동안 미뤄뒀던 연구를 다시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아마도 미국 가기 전까진 올해 1월에 중국 출장을 다녀와서 구상한 연구 문제에 집중을 해보고자 합니다. 틈틈이 고등학생 강의도 하고 6월 마지막 주 한중학회 준비도 하면서요. 고등학생 강의는 매해 틈틈이 하는 편인데 보통은 방학에 하려고 하는데 올해는 연구년을 미국에서 보낼 계획이라 학기 중에 하게 되었습니다. 벌써 13시간을 했었고 나머지 4시간은 이번 주 금요일 할 계획입니다. 아마도 숫자 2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서 단리법, 복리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우리가 구글을 통하여 서치하는 방법 중 하나인 PageRank에 대해서 간단히 얘기 나누면서 그래프 이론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학생들이 재밌어 하면 유튜브 영상으로도 제작해 볼까 합니다. 다음 주엔 한중 이산수학 학회를 3박 4일간 제주도에서 개최합니다. 그 기간 동안 조직위원으로서 활약도 해야 하지만 지금 저를 타국에서 방문한 박사과정 학생과 함께 연구 얘기를 나눌 시간도 가져보려고 합니다. 학회가 끝나고 나면 해외 출장과 함께 연구년을 맞이하게 됩니다. 출장 기간 동안 해외 석학들과 함께 다양한 연구 문제를 풀 시간을 가지려고 노력을 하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더불어서 연구년 기간 동안 알렉산더 V. 코스토치카 교수님과 함께 풀고자 하는 연구 문제를 꼭 풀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연구년 기간을 보낼 비자는 학기 중에 이미 받아뒀습니다. 저는 J1이고 제 아들은 J2입니다. 아내는 틈틈이 한국을 오가기로 하여서 비자는 필요 없고 에스타로 왔다 갔다 하려고 합니다. 미국에서 지내기 위해서 준비해야 할 일이 아주 많은데 그 중에 하나가 핸드폰을 개통하는 문제인데 고민 끝에 민트 모바일로 eSIM을 미국 가기 전에 신청해서 사용하는 것으로 최종 결정을 내렸습니다.
한국 핸드폰 넘버는 장기 정지 상태로 그래도 메시지는 받을 수 있는 상태로 만들어 놨고, 아무래도 은행 업무가 종종 필요할 것 같은데 문자 메시지를 받아야 할 것 같아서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 한국 폰 넘버와 미국 폰 넘버 두 개를 하나의 휴대폰으로 사용이 가능하지 싶습니다. 미국에 도착하게 되면 제일 먼저 해야 할 것이 아마도 ISSS에 방문해서 미국에 잘 도착했다고 도착해서 해야 할 잡다한 행정 처리를 하지 싶습니다. 그 다음 시간이 된다면 은행 계좌를 개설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아마도 다음 날 연구년 기간 중에 반드시 필요한 차를 구매하려고 합니다. 우리 애기 유치원을 데려다주고 데리고 오고 음식도 사고 가끔 시카고도 방문을 할 때 사용하려고 합니다. 학교는 아파트와 가까워서 걸어 다녀도 될 것 같습니다. 연구년 기간 동안에 지낼 아파트는 이미 계약을 완료한 상태이고 한번 확인차 방문을 해보려고 합니다. 애기랑 함께 지내야 할 곳이기도 하고 아내도 종종 왔다 갔다 할 곳이라 furnished이고 인터넷 등 제공되는 나름 괜찮은 아파트로 계약을 하였습니다. 연구년 기간 동안에 연구도 열심히 하고자 하지만 아내와 애기와 함께 충분한 휴식도 가지려고 합니다. 아마 시카고도 두어 번 방문하지 싶네요. 개인적으로는 미국에서 캐나다로 이동할 때부터 놓았다가 최근에 막 다시 시작한 테니스를 좀 열심히 쳐서 테린이를 벗어나 볼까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연구년이 알찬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봅니다.